여기 위패가 모셔져 있는 그 앞입니다. 분향하겠네요. 분향하는 것입니다.
맨날 그러시지만 몇 년 되면 또 오고.
아이고야, 줄이 없네. 응? 줄이 끝이 없네.
문재인 뭐 좋다 그 문재인 앞에서 지금. 아이고. 만국 앞에서 정신없는 것들이지. 줄이 길게 서서 있어가지고 한참 걸리겠네요.
거기 왜 앉아?
이제 한 발자국 한 발자국씩 이렇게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.
그때 어떻게 그렇게 그래도 그때 당시에 몇 년 동안 그때는 그 전에는 일본 강점기 시대가 있었잖아요. 강점기 끝나고 5년 후에 전쟁이 났으니까 1950년대에 그러면 강점기에 그때가 다 나오던데 그거 보면 한문으로 찾아가고 그래야 이제 주민등록증에 그 몇 년 몇 월 음력이요. 그때 당시에는 음력이거든요. 주민등록 번호는 없더라도 몇 년 몇 월 다 나오던데. 저희 아버지가 1911년생이거든요. 다 나와요. 다 나오는데 그거 그때 당시에 다 나오거든요. 그게 어느 지역에 살았고 그것까지 다 찾을 수 있는데. 예. 아이고 일본 시대 때도 일본 강점기 시대도 그러면 확실해요. 어디에 살고 어디에 그런 그 사람들 35년 동안 얼마나 까다롭게 했어요. 태어나면 그 사람들이 자기 나라 공부 영원히 자기들이 점령할 줄로 알고 일본 사람하고 똑같이 주소, 생명, 어디 다 써놨어요. 일본 한문으로 다. 예, 이제 아라비아 숫자로 해가지고 다 찾아서 1911년도 저희 아버지 어머니 1916년생 그런 게 다 나와요. 뛰어보면. 근데 그걸 못 찾았다는 거야, 나는.
남도 아니고 아버지입니다.
아버지는 6월 29일 7월 7월 30일 날 전사했어요.
맏아들이야, 예?
근데 전사 통보서가 안 왔어요?
근데 어머니가 알고 계시고 우리는 어리니까 50년에 제가 태어나가지고 그의 석 달 만에 6.25 전쟁이 났어요.
아니,
그래서 아버지는 전사.
그러니까 전쟁에 참여했다는 그런 소집 증서 같은 거 없냐 이 말이죠. 있어요? 아, 그러면은 뭐 그거 있다면은.
그래가 지금 유공자.
예.
유공자 유가족이
예, 그래.
엄마는 돌아가셨어요.
그래서 그런 자료가 있구나.
얼마나
근데 또 오지에서 보면 연금이 나옵니까?
예.
아, 그래요?
고등학교까지.
여기 참배하기 위해서 기다리겠네요. 한 발짝 한 발짝. 이제 줄이 길어가 이제 다 돼가네요. 야, 저 나이 돼 가지고 일제강점기 이런 거는 빨갱이 아니야? 우리 일제시대로 배웠잖아, 그죠? 우리 시대 때는 안 그래요? 강점, 무슨 강점? 강점이 맞긴 맞지만 그 정도로 힘이 약해지면 그냥 일제강점기는 우리 안 썼는데 우리는 일제시대에 있었잖아, 그죠?
그러니까요. 열심히 뭐 아는 척은 하지만 좀 감명이 한 개도 없어요.
족보 없는 것들, 아버지 생년월일 모른다고 족보 없는 개종자지, 그런 것들이 빨개질 한다니까. 왜 떠난 것 같은데요?
어?
떠난 것 같은데요?
아니 글쎄 그래도 명분을 스스로 나오지 않고.
그 맞으면 비정상이죠. 사람 아니죠. 이제 황세모 이제 다 드러났잖아요.
어제부터 끝이야.
어제로서 끝이지. 난 아마 사형 선고를 옛날에 내렸지만 아직도 그 기대를
이제 사람들이 알았지.
야, 어제 조선닷컴 댓글 그 봐봐요. 그죠?
안 봤어요?
나는 봤는데 막 조선닷컴 댓글 다 바뀌었어.
조선닷컴? 중앙일보 아니고? 아유, 바뀌었어?
옛날에 그 황교안 빠는 사람들이 태반이었거든요.
바뀌었어요? 근데 바뀌었어?
바뀌었어.
변희재가 영웅이 돼요.
왜 이응대 그 정신없지 변희재도.
정신 나가버려. 그거 좀 실수했어요. 거기 나가서.
그거 내가 실수하기는 뭐 자꾸 튀는 것만 배웠지. 그 황교안이가 이미 버린 그건데 그 아직 무슨 기대를 걸고 그거 가지고 황교안 주범이 아니다.
당연하지.
주범이야. 하루아침에 뒤통수 때려.
아니, 아니긴 뭐가 아니야.
하루아침 뒤통수 맞아버렸지. 그 판단 능력은 굉장히 문제 많아. 뭔가 헷갈리고 있어.
그건 실수했어.
실수가 아니고 본질이지. 그러면 안 돼. 안 돼. 그래가지고, 그거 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 그건 좀 너무 서둘렀어.
나와가지고 한참 지켜봐야지.
결과적으로 더 잘 됐어.
결과적으로 잘 됐지. 결과적으로 물은 물대로 가니까.
그러니까요, 진짜 요즘에 체감하게 느끼는 게 그거야. 정도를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걸 요번에 확실하게 나타내.
모든 것은 물은 물대로 가요.
네.
지금 순리대로 가는 거지. 억지로 폭동 이렇게 억지로 사기쳐가지고 정권 찬탈해가지고 문재인 잠 못 자 이제부터.
그러니까 황교안이도 책 보셨어요?
죽은 목숨이야. <coughs> 못 봤어요.
이거 봐.
민정 투어하고 나서 천장주 이거예요. 밤이 깊어 먼 길을 나섰습니다.
야, 이거.
정신없어.
황교안이 뭐 지 스스로 아주 밤에 헤매고 있는데 뭐. 황교안을 보고 오리무중이라고 그러잖아. 그 달밤에, 달밤도 아니야. 깜깜한 밤에 체조하고 있는 거예요. 하다못해 달밤에 체조해도. <coughs> 그 야밤에 헤매고 있는 거예요.
잠시만요.
네. 이 이모 때문에 십몇 분 만에 한 번씩 끊겨.
네, 맞아요.
아, 옛날에는 20분에 한 번 끊겼거든. 십몇 분 만에 끊기면 안 좋더라고.
더 지독해졌어.
우리가 시작도 안 했는데 오래 하긴 뭐 오래 안 해. 시작도 안 했는데.
우리도 다 기다리잖아요. 이 수많은 사람들이.
말을 정확하게 얘기해야지. 말을 정확하게.
한 명이지만 우리 몇백 명이 되잖아요. 거기도 다 기다리고 있는데.
좋은 뜻으로.
아, 네, 여기 있어.
말을 정확하게 해줘요. 예, 앞에 하세요. 말을 정확하게 해줘야지. 여러분, 이제 참배하려고 하니까 여기까지 됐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